1, 2단을 다시 쫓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놈이 도망친 이 낯선 곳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긴 하지만요.
이곳은 로데론이라는 곳이다, 마이에브. 하이알산의 전투에서 우리를 도왔던 얼라이언스의 고향이기도 하지. 여기에 있는 인간과 엘프의 왕국이 언데드 스컬지에게 몰살당했다 들었다. 이 숲은 지독한 피해를 받았다. 잠시 그대들을 떠나야겠군. 숲속으로 들어가 대지와 직접 이야기를 나눠봐야겠다.
그동안 우리는 1, 2단의 자취를 찾아보겠습니다.
둘 다 각자의 임무에 충실하기를. 둘 간의 사적인 문제는 내 동생을 찾은 후에 해결할 수 있을 테니.
물론입니다, 샨도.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얼라이언스의 기지였군. 최근에 공격당한 것 같아.
낯선 자들입니다, 왕자님. 언데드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이 시누알라 나이트엘프, 넌 켈타스 왕자요. 그대들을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놀랍군. 무슨 용무로 왔는지 모르지만 이 저주받은 땅에는 죽음과 어둠만이 가득하오.
이시누달 디에브 켈타스. 나는 마이에브 섀도송. 이쪽은 티란데 위스퍼 윈드다. 우린 최근 이곳에 발을 들인 강력한 악마를 쫓고 있다.
흥미롭군. 놈들에 관해서 아는 건 없지만 무언가가 달라란에 있는 언데드를 격앙시킨 것은 틀림없어. 이놈들은 밤낮 없이 우리를 뒤쫓고 있어서 말이지. 그래서 이 기지를 버리고 아레바스강 건너편으로 피신하려던 참이었어.
그럼 우리가 그대를 돕겠습니다. 젊은 왕자여.
잠깐! 우린 그럴 시간이 없다.
그대의 백성들의 안전이 보장되면 우리가 찾는 악마를 사냥하는 걸 도와주시겠습니까?
물론이요, 티란데. 영광으로 여기겠소.
쪼렙이네.
끝이 다가온다.
뭐야, 내가 먼저 가는 거야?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가자. 어디지 몰라도. 따라와. 이거 그 클래식에 있던 그런 비슷한데?
언데드가 공격해온다.
느낌이?
베이어를 보호해야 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켈타스. 저런 조무래기들은 우리 산악거인이 쉽게 처리할 수 있다.
이야, 어쩌어!
돌로 뒤덮인 산악거인의 피부는 저 정도 공격으로는 끄떡없으니. 끝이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우린 시간을 허비하고 있다, 티란데.
저녁 메뉴 추천 좀 해주세요. 잘생긴 로라님.
1, 2단을 찾아야 한다.
아, 저도 배고프네요.
마이에브, 이 사람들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해. 이들의 형제들이 우리가 군단을 상대할 때 도왔어. 지금 그 빚을 갚는 거야.
한 3개 정도만 찍어보세요. 그럼 제가 거기서 골라드릴게요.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제 기도를 섬기고 있습니다.
상자 깨면 크루오브 나와요? 어느 상자냐?
죄인들에게 고통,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 용병 캠프군. 이들을 고용해서 전력을 보충할 수 있을 거요.
용캠 어딨어?
하지만 보수를 지불하려면 우리가 숨겨둔 금을 먼저 되찾아야겠군.
용병 캠프도 없잖아.
금을 숨겨두었다고?
우리는 승산 없는 전쟁을 하고 있었어. 언데드가 매일같이 포위망을 좁혀왔지. 그래서 황야 곳곳에 자원을 숨겨두었어. 유사시에는 되찾을 수 있도록.
그렇다면 우리가 그 금을 회수해주겠다.
저 생각났어. 맥도날드 추천해드립니다. 맥도날드 드세요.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개꿀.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 여기 있구나, 용캠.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고급지게 커피도 한 잔.
아, 좋죠. 나쁘지 않지.
끝이 다가온다.
오와, 야, 아까보다 뭔가 강해졌는데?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추천해달라고 하셨어요? 제가 먹는 게 아니에요.
죄인들에게 고통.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여기가 켈타스가 금을 숨긴 곳이군. 어서 가져가자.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야, 그거 못 이겨? 이길 수 있지?
때가 왔다.
휴먼인데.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아, 약해 보이는데? 내면의 열정.
학살을 시작하자. 뭘 원하나? 이 좋다. 누굴 죽여줄까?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이 좋다.
때가 왔다.
누굴 죽여줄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아니요, 방송하기에 딱 이게 세팅이어서.
이 좋다.
방송용 세팅이어서 지금 4대3으로 하는 거예요.
식량 배급을 위해 잠시 멈추겠어. 안타깝게도 우리는 병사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
고치기도 하네. 좋은데?
몇 달간 스컬지가 우릴 집요하게 압박했지.
이거 뭐야?
켈타스, 너희 하이엘프 형제들은 어디 있지?
오, 요거다.
그들은 왜 너처럼 언데드와 싸우지 않는 건가?
아이템을 주세요.
스컬지가 우리의 옛 고향인 구엘탈라스를 완전히 파괴했어. 자랑스러웠던 우리 혈통도 이제 명맥만 유지하고 있을 뿐이지.
가자.
남은 우리 동족은 살해된 형제들을 추모하며 스스로를 블러드 엘프라 부르고 있어.
알았어. 그만 가자. 그만 가자. 알았어. 가자 그냥.
그대의 동족에 애도를 표합니다. 하지만 분노와 절망으로 마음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암살자. 어쌔신 아니야?
남은 백성들을 그대가 밝은 미래로 이끌 수 있으니.
아, 얘 그냥 구데기구나. 죽창맨 아니네.
때가 왔다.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좀 많은데 여기.
도끼 맛 좀 보여줄까?
효과음이 너무 커요? 줄이면 되죠. 이거 줄이면 되는 거겠지?
누굴 죽여줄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죄인들에게 고통.
누굴 죽여줄까? 뭘 원하나?
끝이 다가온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누굴 죽여줄까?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할게요. 아이고.
마나가 고갈되었습니다.
어리고 기다릴 수 없다.
시원하게 녹여버리네.
때가 왔다. 얼라이언스의 보물이 더 있군. 이것도 챙겨라.
이거 그건가? Animate Dead Scroll? 야, 뒤, 뒤. 야, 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왜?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야, 약해 보인다, 진짜. Animate Dead Scroll 맞네요.
뭘 원하나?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Command.
뭘 원하나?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빠르게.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허, 이거
누굴 죽여줄까? 이 좋다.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누굴 죽여줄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뭘 원하나?
쓸모없죠. 무쓸모입니다. 구데기 아이템.
죄인들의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이 좋다.
켈타스가 저거 혼자
도끼 맛 좀
사냥을
못
보여줄까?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많아, 많아, 야, 많아, 많아.
감시자들을 위해
쭉쭉쭉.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죄인들에게 고통을.
암살자요? 뽑아봐요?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닐 것 같은데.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가진 거 다 내놔.
어? 맞네?
누군가 조져버릴까? 가진 거 다 내놔, 다 내놔. 이 좋다. 누굴 죽여줄까?
더는 기다릴 수 없다.
갈림길이 어디 있어요? 둘 다 까봐야지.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죄인들에게 고통을.
야, 죽창맨. 역시 세 보이네.
누군가 조져버릴까? 좋다.
죽창맨 대역 걸고.
가진 거 다 내놔. 누굴 죽여줄까?
세다.
누군가 조져버릴까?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가진 거 다 내놔. 누굴 죽여줄까?
죄인들에게 고통을.
뭘 원하나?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누굴 죽여줄까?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마나 좀 줘!
누굴 죽여줄까? 뭘 원하나? 기꺼이. 뭘 원하나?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죄인들에게
이 좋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좋다.
야, 마나 좀 줘!
누굴 죽여줄까? 알겠다. 뭘 원하나?
물론입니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이 좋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
뭘 원하나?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 좋다. 누굴 죽여줄까?
아, 이게 갈림길이구나.
갈림길이군. 목적지로 가는 지름길이 있긴 하지만 언데드 요새 근처를 지나는 위험을 감수해야 할 거요.
다른 길은 안전하긴 하지만 강을 건너는데 더 오래 걸릴 테고.
어쨌든 둘 다 위험하겠군. 서둘러 결정하고 움직여야 한다.
아, 뭐야, 선택. 아, 경로 선택. 이거 왼쪽 누르고 오른쪽도 둘 다 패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 해놓고
뭘 원하나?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다 죽이고 오면 되잖아.
좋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이곳은 강 이쪽 편에 있는 우리의 마지막 진지 중 하나요. 여기서 잠시 쉬며 지원군을 모으는 게 좋겠소.
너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끝내고
언데드가 돌아왔다.
혼자 막을 수 있지?
대열을 보호하라!
못 막니? 아, 장 막네, 장 막네.
뭘 원하나?
난 저기 털고 와야 되겠다.
이 좋다. 누굴 죽여줄까? 이 좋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이쪽이 15, 어쨌든 먼 길이 15클러라고요?
누굴 죽여줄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맞게 온 거 맞지?
이 좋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이거 돈도 먹고.
죄인들에게 고통. 여기에 금이 더 묻혀있군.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거야.
누굴 죽여줄까?
물론입니다.
오, 얘 세 보이는데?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아, 요즘 롤을 많이 했나?
누굴 죽여줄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강타.
끝이 다가온다.
강타가 왜 이렇게 느낌이 나지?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더는 기다릴 수 없다.
강타.
누굴 죽여줄까? 뭘 원하나?
뭐 할까요? 뭐가 좋아? 누가 좋아요? 인스네어 쓸모없고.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아, 혼자 이겨, 그거는. 대시?
뭘 원하나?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누굴 죽여줄까?
천천히 놀고 계세요.
도끼 맛 좀 보여줄까?
금방 갈게요. 금방 털고 올게.
뭘 원하나? 이 좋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누굴 죽여줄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아, 알아서 이기겠지 뭐. 아, 잠깐 위험한데?
좋다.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이거 뭐 민다고 뭐 있나? 없죠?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뭐 있나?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죄인들에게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토끼 맛 좀 보여줄까?
게임 중독이래요. 적당히 해야 되겠는데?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뭐 안 줘요, 여기서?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언데드가 돌아왔다.
아, 왜 가면 와?
대열을 보호하라! 대열이 거의 파괴됐어. 어떻게든 놈들을 저지해야 하오.
이 좋다. 뭘 원하나? 이 좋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시알 테리다스.
얘 혈법다 죽는다.
누굴 죽여줄까?
끝이 다가온
야, 죽는 거 아니야, 진짜?
감시자들을 위해
야, 야, 야.
사냥을 끝내고
안 돼!
토끼 맛 좀 보여줄까?
말겠다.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아, 안 죽었다.
뭘 원하나? 토끼 맛 좀 보여줄까?
오씨!
끝이 다가온다.
누굴 죽여줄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그래봐, 죽창면 좀 사올게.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뭘 원하나?
더는 기다릴 수 없다.
가진 거 다 내놔. 뭘 원하나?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토끼 맛 좀 보여줄까?
천천히 가야 되겠다, 천천히.
물론입니다.
누굴 죽여줄까?
아, priest 진짜 사기야. 힐 차는 거 봐.
토끼 맛 좀 보여줄까? 뭘 원하나? 토끼 맛 좀 보여줄까?
마나 채워주는 그게 없네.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뭘 원하나?
죄인들에게 고통을.
이 좋다.
가다 보면 뭐 차겠죠.
뭘 원하나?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이 좋다. 뭘 원하나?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누굴 죽여줄까?
No, no, no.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뭘 원하나? 이 좋다. 토끼 맛 좀 보여줄까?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누굴 죽여줄까? 이 좋다. 뭘 원하나? 기꺼이. 토끼 맛 좀 보여줄까?
길고 어려운 길인데, 아무리 봐도 이거.
이 좋다. 뭘 원하나?
이거 쉬운 길이야.
토끼 맛 좀 보여줄까? 이 좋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아하하하.
누굴 죽여줄까? 좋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뭘 원하? 누굴 죽여줄까? 조져버릴까? 처리하지. 좋다. 누굴 죽여줄까? 좋다.
아, 타워 있다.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오! 정신 나갔어. 제발.
정의를 위해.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좀 챙겨줘.
좋다.
플리즈.
뭘 원하나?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좋다.
아시알 테리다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정의를 위해.
아, 진짜 어마어마하게 먼 길인데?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좋다. 누굴 죽여줄까?
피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좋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뭘 원하나?
언데드 공중병력이다. 처리할 방법을 찾아야 해.
푸엄도 왔어.
끝이 다가온다. 감시자들을 위해.
뭘 원하나?
아니, 누가 뭐 했다고 야 끝까지 공격하냐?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좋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좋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뭘 원하나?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때가 왔다.
누굴 죽여줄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다 내놔. 뭘 원하나? 좋다.
끝이 다가온다.
헐.
뭘 원하나? 좋다. 누굴 죽여줄까?
죄인들에게 고통을.
뭘 원하나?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뭔가 들어가라고 있는 것 같아.
죄인들에게 고통을.
여기 들어가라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딱 여기 뭔가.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아,
끝이 다가온다.
나 이거 먹고 갈래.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좋다.
야, 걸로 들어가면 어떡해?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답답한 친굴세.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뭘 원하나?
얘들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여기야. 피를 채우고 가자.
뭘 원하나? 이 좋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안녕하셔.
때가 왔다.
누굴 죽여줄까?
쓰레기통 이거 팔고.
뭘 원하나? 천천히 둘러보라고. 이 좋다.
고고고. 가요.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티란데 물에 떠내려가요?
도끼 맛 좀 보여줄까?
그렇구만.
이 좋다. 누굴 죽여줄까? 뭘 원하나?
때가 왔다.
이 좋다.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아, 이렇게 오면 금방인 건데.
이 좋다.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아, 왜 이렇게 느려.
뭘 원하나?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 또 가서 비비고 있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아, 마나포션 괜히 샀나 그러면?
끝이 다가온
섀도우 스트라이크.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핑크색이 나가네.
이 좋다. 뭘 원하나? 누굴 죽여줄까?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아, 장작나무 마을이군. 아레바스 강은 바로 저 건너에 있어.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맞아. 대열을 계속 이동시켜야 하나?
빌어먹을, 우릴 기다리고 있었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해야 하오.
수가 너무 많아.
이 좋다.
놈들이 끝도 없이 밀려와.
밀려올수록 좋은 스킬. 많으면 많을수록 강력해지는 스킬.
죄인들에게 고통.
이 좋다. 누굴 죽여줄까? 이 좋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그만 먹어, 시체 좀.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대이와리 왕가.
가자.
이 주자.
놈들을 물리쳤지만 후속 부대가 오고 있다.
시간이 없어. 대열이 더는 공격을 버틸 수 없을 거요.
켈타스, 대열을 강 건너편으로 이동시키십시오. 제가 이곳에 남아 다리를 사수하겠습니다.
정말 숭고한 생각이지만 저렇게 엄청난 대군을 혼자 어떻게 감당할 생각이지?
여신께선 저의 방패십니다. 엘룬께서 저에게 힘을 주실 겁니다.
티란데가 홀로 놈들을 막아내고 있어.
자비로운 여신이시.
어서 티란데를 구해야 하오. 저 물줄기에 휩쓸리면 언데드 진영 한복판에 떨어지게 될 거요.
안 돼, 켈타스. 티란데는 전사다. 스스로 위험을 감수한 거지. 우린 더 중요한 임무를 완수해야 하고 시간이 촉박하다. 이제 너의 백성들은 안전하다. 그러니 약속한 대로 내가 쫓는 악마를 잡을 수 있게 도와라.